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아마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되고 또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조금 특별한 렌즈, 바로 신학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건 그냥 단순히 철학적인 사색에 머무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몸과 영혼, 심지어 우리가 매일 발 딛고 서 있는 이 흙에서부터 존재의 이유를 찾아가는 아마 굉장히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런 순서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볼게요. 먼저 인간이 어떤 청사진으로 설계됐는지부터 시작해서요. 그 설계의 핵심 부품이라고 할 수 있는 몸, 혼, 영의 구조를 파헤쳐 볼 거고요. 그리고 우리의 시작점인 흙이 가진 아주 놀라운 의미를 발견하고 우리 몸이 왜 단순한 껍데기가 아니라 신성한 그릇인지 알아본 뒤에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어떻게 우리 삶에서 이뤄낼 수 있는지, 즉 목적대로 살아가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퍼즐 조각부터 한번 맞춰볼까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겁니다. 인간은 그냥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아주 특별한 설계도를 가지고 만들어졌다는 정말 놀라운 생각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들어졌다는 개념이에요. 이거 비유하자면 마치 위대한 건축가가 건물을 짓기 전에 완벽한 청사진을 그리는 것과 같아요. 우리라는 존재에도 이미 완성된 모델, 그러니까 이상적인 인간의 모습이 먼저 존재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위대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대체 어떤 구조로 만들어졌을까요? 이 관점에서는요, 우리를 세 개의 층으로 이루어진 존재로 봐요. 바로 몸, 그리고 혼, 마지막으로 영입니다. 이게 어떤 식이냐면요. 마치 폭포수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걸 상상하시면 돼요. 가장 위에 있는 신성한 힘, 즉 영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인 혼을 이끌고요. 그 혼이 최종적으로 우리의 행동, 즉 몸으로 나타나는 구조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행동은요, 사실 보이지 않는 영적인 연결에서부터 시작된다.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의 기원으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비유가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우리가 흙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보잘것없어 보이는 이 재료 안에 사실은 어마어마한 두 가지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리라. 우리에게 꽤 익숙한 이 문장 속에 사실은 인간의 가장 초라한 모습과 가장 위대한 가능성이라는 서로 완전히 반대되는 두 가지 진실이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한편으로 흙은 우리가 창조주가 아닌 한계를 지닌 피조물이라는 걸 깨닫게 하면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죠. 하지만 동시에 바로 그 흙이 누구의 손에 들려 있느냐에 따라서 무한한 작품이 될 수 있다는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주기도 하는 겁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와, 이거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똑같은 흙인데 아이 손에 들어가면 그냥 장난감이 되고요. 도공의 손에서는 아름다운 그릇이, 또 과학자의 손에서는 최첨단 반도체가 됩니다. 그렇다면 신의 손에 들린 흙, 즉 우리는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살아 숨쉬는 생명, 그 자체가 되는 거죠. 그럼 이 흙으로 빚어진 우리의 몸에 대해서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보통 사람들은 몸을 영혼을 가두는 불완전한 감옥처럼 생각하기 쉬운데 여기서 제시하는 관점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우리의 몸은 무슨 죄로 얼룩진 결함품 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명연주자의 손에 들린 최고급 바이올린과 같다고 할 수 있죠. 보이지 않는 내면의 영혼이 세상의 가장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정말 귀하고 신성한 도구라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몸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이 세상에 보이는 형태로 드러나는 상태, 이걸 독사, 우리말로는 영광이라고 부릅니다. 이걸 아주 쉽게 말하면요, 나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곧 신의 명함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몸이 가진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신성한 설계도부터 시작해서 영과 혼과 육의 구조, 그리고 몸의 목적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 모든 멋진 이론들이 우리의 하루하루, 일상 속에서 과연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여기서 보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죄의 개념도 완전히 새롭게 정의됩니다. 단순히 도덕적으로 나쁜 짓을 하는 게 죄가 아니고요. 활시위를 떠난 화살이 과녁을 빗나가는 것처럼 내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와 목적에서 벗어난 상태, 그 자체가 바로 죄라는 거죠. 그렇다면 구원은 뭘까요? 이건 마치 제자리를 이탈해서 삐걱거리던 톱니바퀴가 다시 제자리를 딱 찾아서 거대한 기계장치가 완벽하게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과 같아요. 내가 누구인지, 왜 존재하는지를 깨닫고 원래 설계된 그 목적에 맞게 살아가는 상태로 회복되는 것, 그걸 의미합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하나로 모아집니다. 우리 내면 가장 깊은 곳의 영적인 상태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거쳐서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즉 행동으로 온전히 드러나야 한다는 것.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세계가 바로 내 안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설계된 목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관점은 우리에게 아주 강력하고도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줍니다. 만약 당신의 몸이 영혼을 보여주는 무대라면 지금 당신의 삶은 과연 어떤 이야기를 세상에 들려주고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직 여러분 자신에게 달려 있겠죠.